웅진싱크백이 강력매수 신호가 나왔던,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강력매수 신호, 특히 음봉에서 이렇게 강력매수 신호가 나오면 질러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사천사백사십 원에서 사천사백삼십 원에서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어, 금방 사천사백삼십 원 어, 천만 원치 천 체결됨. 그래서 사사삼공에서 천만 원치 체결됐는데 지금 딱 그 사천사백삼십 원 그 가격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지금 손실인데요. 여기 보이죠? 영 점 이 퍼센트 손실 나와 있죠. 그죠? 어, 사천사백삼십 원에서 제가 샀습니다. 어, 그래서 방금 체결됐기 때문에 따끈따끈합니다. 이렇게 보면 보이죠? 웅진싱크백 사천사백삼십 원에 딱 이천이백오십팔 주 딱 천만 원치 매수가 된 겁니다. 그럼 이렇게 주식시장이 안 좋단 말이에요. 오늘 또 이십일 포인트 빠지죠. 그 다음에 코스닥도 십이 포인트 빠졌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음봉에서 강력 매수가 나오면 매수를 해버리란 말이에요. 장기에서 강력 매수가 나왔죠. 단기는 매수하지 말고요. 장기에서 나온 것만. 그런데 이제 푸른 기술은 주의가 떴기 때문에 공매도가 지금 뜨고 있기 때문에 매수하지 말고 딱 웅진싱크백 한 종목이단 말이에요. 매수해서 어떻게 되는지 보란 말이에요. 향후 어, 어떻게 되는지 보라. <coughs> 그래서 어, 매수해놓고 예, 수익 줘 하고 기다리면 됩니다. 아시겠죠?